기도하는 것을 모든 신자들과 함께 하기를 바라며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 바오로 교황께서 전 세계 교회에게 보내신 교황 교서가 있습니다. 교황님이 어떤 메시지를 보낼 때 교황 교서라고 해서 전 세계에 쫙 보내시면은 그게 인터넷으로 통해서 아니면은 우리 주교님들을 통해서 그게 딱 오게 되면은 성직자, 수도자, 평신들에게도 다가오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2002년 10월 16일 날 보내신 교황교서는 우리가 거룩한 묵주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묵주기도할 때 그냥 말씀을 모르고 관상과 묵상을 모르고 하실 때는 위험하다는 거예요. 교황님이 꼭 묵상과 관상을 통해서 기도해라. 관상 없는 기도는 영혼 없는 육신과 같다. 이렇게 아주 어마어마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영혼 없는 육신은 죽은 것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영혼이 없는 육신이 살아있습니까? 죽었지. 우리가 아무리 묵주기도를 많이 해도 장절의 말씀을 골수에 새기지 않고 그 말씀을 관상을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깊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영혼 없는 육신과 같아서 시간 낭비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교황교서를 보지도 않았는데 성모님이 밤에 찾아 읽어라 2008년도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고 그 은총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기도 사도신경을 다 외우지 않았습니까? 나는 머리가 나빠서 못 외워 장절을. 이것은 안 맞는 얘기예요. 아니, 세례 받을 때는 어떻게 외웠어요? 세례 받으려고, 세례 받는 욕심으로 지금도 살아 움직이는 거룩한 말씀을 하기 위해서는 욕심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길어도 사도행전보다 더 길은 건 없어요. 루카복음 1장 26절이 조금 긴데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골수에 새기며 신앙생활을 한다면은 엄청나게 성장할 줄 믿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거룩한 묵주기도 선교사가 되십시오. 성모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교독본에 순종하며 말씀을 암기하십시오. 하늘과 땅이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그 말씀을 골수에 많이 새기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 은사를 주십니다. 말씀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이 내 골수에 많이 새겨질 때 우리는 성령 충만해지면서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고린도일서 12장 7절 이하의 말씀에 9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가장 기본적인 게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기적의 은사, 이렇게 등등 순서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성서를 많이 읽고 묵상하고 암기할 때 지혜와 지식과 믿음이 생겨서 치유의 은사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묵주기도를 암기해서 매일 간성과 묵상으로 기도할 때 시편 1편 1절 이하의 말씀이 적용돼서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거기는 분명히 시편에 말씀하십니다. 행복하여라. 밤낮으로 말씀을 되새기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아 잎이 시들지 않고 제때 열매를 내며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이런 말씀이 내 안에 머물러 계시고 내가 그런 말씀으로 구원받고 능력받고 신앙생활 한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단 말씀을 밤낮으로 되새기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 작업은 제가 연구했습니다. 말씀을 외워서 묵주기도를 1장서부터 영광, 환희부터 영광이 되면 묵상이 예수님의 생애를 다 돌린 겁니다. 그렇게 묵상하고 되새긴 것이 되는 겁니다. 저녁에 또 되새기고 시간만 있으면 말씀을 되새기는 것이 바로 시편 1편 1절 이하의 말씀을 우리가 행동으로 옮기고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정말로 성모님께서 밤에 찾아 읽으라 하신 말씀을 순명했더니 정말로 행복하고 하트를 받아서 지금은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명이 모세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모세 성인께서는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저는 하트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 하트를, 말씀을 저는 선교사로서 기회가 된다면 어디든지 전하고 또 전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과 관상을 통해서 많은 체험을 얻었습니다. 지금 체험을 몇 가지가 있는데 말씀 체험을 나누기는 조금 시간이 부족합니다. 단 짧은 체험 하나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무당이 무당짓을 이제 못하겠다는 거예요. 나이도 먹고 이제 뭐 그래서 못하는데 이제 무당짓 오래 했으니까 성당에 나가보겠다고 마음을 먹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우리 레지오단원들에게 연락이 왔어요. 나 무당인데 이제 성당에 좀 가볼 테니까 이거 좀 치워주면 안 되겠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거기 가니까 뭐 살림살이가 막 엄청난 거예요. 아 그래 갔다가 이건 뭐 들고 올 수도 없는 거더만요. 보니까 뭐 사람 키만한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트럭을 가져가야 될 입장이에요. 그래서 신부님에게 말씀드렸어요. 신부님, 저기 1구역에 그 무당 할머니가 성당 나오겠다고 저거 다 치워달라는데 어떡하죠? 제가 가서 치워주고 올게요. 단원들 데리고 가서. 그러니까 야, 그거 나하고는 상관하지 마. 이러시면서 그거 저 뭐 사인 하나 뭐 바꾸선 해줘. 뭐 확실한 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아이 귀신 악마는 거짓말을 잘하잖아요. 그거 다 때려 부끼고 다 치웠다 물어놔라 그러면 어떻게? 신부님은 그걸 아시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 예, 할머니 이거 싹 치워드릴 테니까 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야. 그러니까 아유 알았대. 그래서 여기 사인하세요. 제가 이제 건축을 옛날에 했기 때문에 차용서 같은 거 많이 받았거든. 그래서 거기다가 이거 다 치워주는 조건은 본인이 원해서 해놓은 거기 때문에 나중에 민형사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렇게 제가 써갖고 여기 이름 쓰고 저기 사인하세요. 그랬더니 이름 쓰고 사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성수 뿌리고 이제 안수하면서 이제 기도해드리고 성수 다 뿌리고, 아, 냄새도 퀴퀴한 게 나면서 아주 기분 안 좋아. 성령 충만한 사람도 기분이 안 좋아. <laughs> 그래서 가서 그냥 차에다 실었어요. 그리고 할머니 싹 치워드리고 했으니까 이제 청소 싹 하시고 여기 저 우리 교우들이 오면은 따라서 성당에 오세요. 그럴 때 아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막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다 싣고 와서 이제 관리장 거기 뭐 치우고 그러는 데 있잖아요. 쓰레기장 거기 가갖고 망치 갖고 오라 그래갖고 다 두드려 벗겨가지고 자기에 담아서 폐기 처분하라고 그렇게 주고 성당에 이제 나온 그런 체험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 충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묵주기도를, 거룩한 묵주기도를 하루에 40단, 60단만 하면은 성령이 충만해서 담대하게 무엇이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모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체험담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기회에 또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제 화장실을 갔다 오시고 10분 후에 우리 부단장님이 나오셔서 현장에서 체험과 그 인적 사항 받는 그런 상황들이 요령껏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화장실 다녀오시고 또 제2 강의 들으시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